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번 기말고사 영어에서 내신 일 등급 받는 그날까지 항상 함께하는 몸짱영어쌤 엠제이입니다. 이번 주부터 기말고사가 시작되는 학교도 있고 다음 주에 시작되는 학교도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이는 거의 기말 시험이 임박해 있죠. 어쨌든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사십일 번, 사십이 번 지문은 학교마다 다릅니다. 내신에 출제하는 학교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은 학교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선별해서 공부를 하시기 바래요. 그러나 일단 이 사십일 번, 사십이 번 지문은 상당히 좋은 지문입니다. 대신에 외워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괜찮은 지문이기 때문에 준비를 해두는 게 좋다고 생각이 돼요. 자, 문법을 먼저 살펴볼게요. 첫 줄에는 ability to 부정사 나오죠. 능력을 나타내는 단어는 to 부정사가 이어진다는 거 잘 챙기세요. 그리고 두 번째 줄에 대명사 it은 창의성을 가리킵니다. 대명사가 맞는 거 정확하게 찾아서 해석을 해야 돼요. 세 번째 줄에 to 부정사 병렬 구조죠. 이럴 때는 앞에 to만 써주고 뒤에 to는 생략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다음에 쭉 내려가서 다섯 번째 줄에 보면 에이아이로 출발하는 주절이 나와요. dataset까지가 주절입니다. 그리고 콤마 다음에 often identifying인데 밑에 내가 잘못 적어놓은 거를 위에 정확하게 적어놨어요. 여기서 identifying이 현재 분사인데 의미상 주어가 에이아이 알고리즘이죠. 에이아이 알고리즘이 주어기 때문에 복수입니다. 그래서 풀었으면 and they often identify로 풀었을 수 있습니다. 의미상 주어와 주절 주어가 동일하죠. 그렇기 때문에 분사 앞에 따로 의미상 주어를 표시해 놓지 않았어요. 다음에 while부터 다음 다음 줄에 originality까지가 독창성이라는 단어인데 이까지가 문장 위치 자리로 상당히 좋습니다. 왜냐하면 주어가 this인데 this는 바로 앞에 문장을 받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줄에 generating부터 formats까지가 뒤에 있는 대명사 it이 가리키는 부분입니다. 주의하시고요. 이때 it에 앞에 콤마 있다고 또 학교에서 위치를 문제를 내는 선생님들이 있어요. 아닙니다, 이거. 왜냐하면 학생들은 보통 독해나 문장을 볼 때 콤마 다음 위치를 많이 봤거든요. 그런 눈속임의 내신 문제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줄에 that lack 할 때 that이 주격 관계 대명사고 앞에 있는 derivative works가 선행사가 되죠.
그리고 두 줄 내려가서 find themselves trapped. 자, 밑에 설명을 어, 들어보세요. 정리해놨으니까. 주어 find 다음에 재귀대명사 self나 복수는 selves 나오고 목적 보어 자리에 현재 분사나 과거 분사 피피가 올 수 있어요. 이럴 때 의미는 주어는 자신도 모르게 자기 자신이 목적 보어한 상태에 있는 것을 알게 된다 또는 발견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잘 챙기세요. 여기서는 이제 find themselves trapped 해서 그들 자신들이 갇혀지게 되는 거니까, 갇혀 있는 거니까 수동적 의미니까 피피입니다. Trapping 쓰면 틀립니다. 그리고 이 문장도 지금 they부터 다음 줄에 imitation까지가 주절이에요. 그리고 그 뒤에 콤마 다음에 unable인데 앞에 being이 생략된 분사입니다. 콤마 다음에 주절 다음에 콤마 다음에 형용사 오는 것도 수능에 문법적으로 출제된 적이 있어요. 몇 년 전에. 그걸 잘 챙기십시오. 형용사 앞에 being은 생략이 될 수도 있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그 다음에 다음 줄에 뒤에 보면 moreover 다음에 the ease with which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다음에는 완전한 문장이 옵니다. 여기서 ease라는 게 which의 선행사인데 이 ease라는 명사는 전치사 with와 연결이 될 수가 있어요. 그것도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with which입니다. With를 빼면 안 돼요. 내신에서는 with를 빼고 출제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다음 줄에 that이 주격 관계 대명사죠. 앞에 the kind부터 experimentation까지가 선행사고 그래서 단수기 때문에 lead s가 붙습니다. 이런 것도 정확히 확인하세요. 그리고 그 뒤에 보면 the creative부터 그 다음 줄에 repetitive까지가 주절입니다. 그리고 콤마 다음에 involving이란 역시 현재 분사가 왔어요. 풀었으면 and it involves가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서술형 문장으로 좋은 문장이 하나 있죠. It is that 강조구문입니다. 강조구문. 강조구문은 서술형으로 무조건 출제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세요. 여기서 through라는 전치사 그리고 these challenges라는 목적어 합쳐서 부사구가 됩니다. 부사구가 지금 강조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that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오는 거죠. 그리고 그 that 문장 앞에서 what is possible 끝부분에 있죠. 이 what is possible of의 목적어 절인데 그 안에서 what은 주어 역할합니다.
What은 선행사가 없다는 거 아시죠? 그리고 그 possible 뒤에 보면 if부터 solutions까지가 조건 부사절이고 it can부터 그 다음 줄에 error까지가 주절입니다. 주절. 그리고 콤마 다음에 ultimately 부사 나오고 inhibiting이라는 현재 분사가 왔어요. 역시 이것도 풀었으면 앞에 있는 에이아이가 it을, it이 에이아이를 받아주고 inhibiting 앞에 의미상주어가 따로 없다는 것은 it인 에이아이와 똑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풀었었을 때 and it ultimately inhibits가 됩니다. 단수로 받아서 현재 동사. 이렇게 해서 문법적인 걸 살펴봤고요. 보기에 뭐 사십일 번에 삼 번에는 that이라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있는 겁니다. 쉬워요. 자, 그리고 이제는 해석을 하면서 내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어법 문제도 시험에 내면 괜찮습니다. 자, 첫 줄에 보면 창의성이라는 것은 능력인데 어떤 능력이냐? 새롭고 가치 있는 아이디어를 만들어내는 또는 생성하는 능력이랍니다. 이게 창의성의 정의예요. 그 다음에 it은 창의성을 받아주죠. 창의성은 involves, 포함한다. 그 다음 줄에 보면 실험을 하고 위험을 감수하려는 확산적인 또는 발산적인 생각, 상상력, 그리고 의지를 포함한다는 겁니다. 창의성은 여러 가지 요소가 필요하죠. 첫 번째로 확산적, 발산적 사고, 생각. 이것은 한 가지 문제에 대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해결 방법을 생각해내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상상력은 아시죠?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것을 머릿속으로 그려보는 능력이고, 그 다음에 실험하고 위험을 감수하는 의지, 뭐 실패할 수도 있고 성공할 수도 있지만 새로운 시도를 해보려는 용기, 의지, 이런 거를 창의성은 포함한다는 겁니다. 다음, 에이아이는 창의적인 노력을 위한 강력한 도구일 수도 있지만, while이 뭐뭐이지만 대조를 나타내는 접속사죠. 그래서 주절과 대조 내용, 대조적인 내용이 됩니다. 주절은 에이아이는 또한 뭐다? carry는 수반하다. 독창성과 혁신을 제한하는 위험을 수반을 합니다. 대조 개념이죠. 그래서 에이아이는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에이아이 알고리즘은 기존의 데이터 세트에 기반을 두고 기존의 데이터, 데이터 세트를 바탕으로 훈련이 된다. 그리고 그 에이아이 알고리즘은 종종 식별을 합니다. 과거의 창작물 속에서 어떤 패턴과 경향을 식별합니다. 그 과거의 창작물 속에서 어떤 패턴들과 경향을 식별한다. 이 말 잘 기억하세요. 그리고 기존의 데이터 세트를 바탕으로 훈련된다는 말도 잘 기억해 줘야 됩니다.
기존의 데이터 세트, 과거의 창작물에서 패턴과 경향을 식별한다. 연관성이 있죠, 이게. A번, B번 단어는 무난하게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while this, this는 앞문장 내용을 가리키죠. Can be useful for generating new content in similar styles or formats입니다. 비슷한 스타일이나 형식으로 새로운 콘텐츠를 만들어내는데 유용할 수 있지만 이, 이때 it은 유사한 비슷한 스타일이나 형식으로 새로운 콘텐츠를 만들어내는 것은 can also 또한 뭐로 이어질 수 있다? 진정한 독창성이 부족한 모방적인 작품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앞에서 비슷한 스타일 또는 형식으로 새로운 콘텐츠를 만들어내는데 유용할 수 있지만 그랬어요. 유용할 수 있지만 모방적 작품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잘 기억하세요. 문장 위치 차리고. 그 다음에 if가 나오죠. 예를 들어주는 겁니다. 만약에 예술가들이나 디자이너가 too heavily, 너무나 지나칠 정도로 그 영감과 콘텐츠 생성을 위해서 에이아이에 의존한다면 they, 그 예술가들이나 디자이너들은 자기 자신들도 모르게 자신들이 그 뒤에 보면 에이아이 훈련 데이터죠. 에이아이 훈련 데이터라는 제한으로부터 벗어날 수 없는 상태에서 또는 벗어날 수 없으면서 모방의 그런 순환 속에 자기 자신들이 갇혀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해석해 볼게요. 만약 예술가들이나 디자이너가 음, 영감과 생성, 어, 콘텐츠 생성을 위해서 에이아이에 너무 지나칠 정도로 의존을 하게 되면은 그 예술가들과 디자이너들은 에이아이 훈련 데이터라는 제한으로부터 벗어날 수 없는 상태에서 벗어날 수 없는 상태에서 모방의 순환에 갇힌 자신들을 발견하게 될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 부분 해석 잘해야 돼요. 모방적인 작품들, 모방, 반복되죠? Moreover, 게다가입니다. 또는 더욱에 되고 에이아이가 콘텐츠를 생성할 수 있는 그런 편의성은 can discourage, 방해할 수 있어요.
획기적인 발전으로 종종 이어지는 그런 종류의 struggle은 고군분투, 엄청 노력하는 거죠. 그리고 experimentation, 실험들, 실험들의 그런 종류를 방해할 수 있다. 또는 그런 종류의 노력, 고군분투와 실험을 방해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해야 됩니다. 그 획기적인 발전으로 이어지는 고군분투 노력이라는 이런 걸 방해할 수 있죠. 그게 진정한 창의성이 나올 수가 없는 거지. 너무 편하게 에이아이가 딱딱 해주니까, 도와주니까. 그렇죠? 굉장히 우리가 에이아이를 사용하면 매우 쉽고 빠르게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에이아이 편리함이 우리가 힘든 과정을 통해서 얻어내는 진정한 어떤 성장과 혁신의 기회, 즉 창의성을 만들어내는 기회를 빼앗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the creative process, 그 창의적인 과정은 often, 종종, messy는 원래 뒤범벅의 혼란되는데 골치 아픈으로 의역을 해줄 수도 있어요. 종종 골치가 아프고 repetitive, 반복적이래. 그리고 그 창의적인 과정은 involve, 수반하는데 numerous, 수많은 실패들과 setbacks, 좌절들을 수반한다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에 강조구문이라고 했습니다. 부사구가 강조됐기 때문에 it is that을 생략해버리고 그대로 해석하면 돼요. 이러한 어려움, 도전들을 통해서 우리는 refine, 연마를 할 수 있다. 우리의 기술들을 연마할 수 있고 병렬 구조입니다. Develop our unique perspective. 우리의 고유한 관점들을 발전시키고 그리고 push the boundaries of what is possible. 가능한 것의 경계를 넘어서서 밀어붙인다는 건 넓혀, 경, 가능한 것의 경계를 넓혀갈 수 있다는 거, 확장시킬 수 있다는 거. 이거는 바로 이러한 어려움, 도전들을 통해서 일하는 거죠. 만약에 에이아이가 provide instant solution이죠. 즉각적인 해결책을 제공해 준다면 그것은 어, 여기서 enhance는 향상시키다 뜻입니다. 긍정적인 단어인데 이러한 본질적인 학습 과정, 즉 시행착오를 통한 이러한 본질적인 학습 과정을 향상시킬 수 있다. 에이아이가 즉각적 해결책을 제공해주면 인간은 골머리 아프게 막 창의적인 생각을 반복적으로 해낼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서 enhance라는 단어는 부적절하지. 그렇죠? 그래서 이걸 이러한 본질적인 학습 과정을 건너뛰게 할 수 있다 또는 방해할 수 있다는 단어로 밑에 적어놨죠. bypass, skip, 건너뛰다, inhibit, hinder, 방해하다 이런 단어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정답으로. 그 다음 콤마 다음에 분사인데 그리고 결국에는 에이아이는 inhibit 방해하는데 진정한 창의적인 재능의 발달을 방해를 한다는 걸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내용을 해석하면서 내용 정리를 해봤는데 제목으로 차, 제목을 이제 골라라는 문제가 사십일 번인데 일 번에 보면 regulate가 규제하다라는 단어예요. 에이아이 기술, 에이아이 기술을 규제하고 protect artist, 예술가들을 보호하는 방법. 예술가들을 보호하는 방법, 에이아이 기술을 규제한다는 말은 본문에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Not mentioned죠. 틀렸어요. 언급되지 않은 건 제목이 될 수가 없죠. 두 번째, 에이아이가 인간의 창의성에 도움이 되느냐 아니면 위협이 되느냐입니다. 자, 물음표로 물었어요. 제목 문제에서. 그럴 때 본문 내용과 답변이 가능하면 답이 될 수 있죠. 에이아이가 인간의 창의성에 도움이 되느냐 아니면 위협이 되느냐. 도움이 될 수 있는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 말이 있었죠. 그래서 맞습니다. 정답. 삼 번에 Professions that 에이아이 will replace in the future이죠. 에이아이가 미래에 대체할 직업들, 전문 직업들 본문에 언급이 되지 않았습니다. Not mentioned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사 번 lock이 잠그다. 네, unlock은 풀다 열다죠. 에이아이 creativity through trial and error. 시행착오를 통하여 에이아이의 창의성을 열어준다. 그런 말도 언급이 되어 있지 않죠. 다음 오 번에 A battle between human and 에이아이. 인간들과 에이아이 사이의 전쟁 전투. 전쟁인데 winner takes all. 승자가 모든 것을 취한다, 가진다. 승자가 독식한다. 이런 말도 아니었죠, 내용이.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됩니다. 다시 한번 더 강조합니다. 물음표가 있는 의문문으로 제목 문제가 출제될 때 본문 내용으로 답변이 가능하면 그게 바로 정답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어휘 틀린 거는 이 번이었죠. 자, 이렇게 해서 이 사십일, 사십이를 문법하고 내용 정리 해석까지 다 했습니다. 예상 문제는 주제 제목, 에이아이 의존이 창의적 재능 발전에 미치는 위험성이 있다. 안 좋은 점을 이야기해주고 있죠. 그리고 어법, 어휘, 서술형, 문장 위치, 글의 순서, 요약문, 빈칸까지 정리해놨으니까 잘 준비를 해두세요. 무조건 이 지문이 시험에 나오지 않는다고는 말하기 힘듭니다. 혹시도 모르기 때문에 준비해두세요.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는 엠제이가 되겠습니다. 기말고사 끝나는 그날까지 파이팅 하십시오.